자유롭고 순수한 드로잉 세계를 그려왔던 중심에 화가 장욱진이 있습니다. 장욱진 드로잉이 가진 즉흥성과 직관성을 우리 아이들이 체험해 볼 수 있는 아빠와 함께 크고 작은 드로잉 프로젝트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양주를 대표하는 장욱진 화백의 작품들이 모여있는 곳, 바로 양주시립 장욱진 미술관에서 아빠와 함께 크고 작은 드로잉 프로젝트가 진행 중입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전시도 관람하고 어린이와 가족이 함께 드로잉도 직접 그려보는 체험입니다.
현재 양주시립 장욱진 미술관에서는요, 드로잉 전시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일 층에서는 신진 작가들의 전시를 볼 수 있는 뉴드로잉 프로젝트와 이 층 장욱진 드로잉, 장욱진의 마커화를 함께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아이들이 아빠와 함께 하면서 소중한 추억도 쌓고, 그리고 마커화로 그림을 그리면서 아빠는 또한 아이들과 그림을 그리면서 동심의 세계로 돌아갈 수가 있거든요.
먼저 학예연구원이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게 차근차근 뉴드로잉 프로젝트 전시를 설명해 줍니다. 옹기종기 모인 아이들은 그림 속으로 푹 빠져봅니다. 이제 드로잉 작품들을 만나봤으니 직접 그려보는 시간도 가져볼 텐데요. 아이와 아빠가 함께 장욱진이 평소 드로잉에 즐겨 사용한 매직마커 재료를 사용해 자신만의 창작 작품을 만들어 봅니다. 흰 도화지에 아이들은 각자마다 다양한 주제와 개성으로 상상력을 키워나가고 아빠들도 동심으로 돌아갔습니다.
저희도 어릴 때 어머니나 밖에서 밖에 나가거나 그러면 그림도 같이 그려보고 그랬었는데 어, 오늘 쉬는 날이 돼서 딸 데리고 나와서 같이 그림도 그려보고 재밌던 재밌게 놀기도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빠와 함께한 드로잉 체험은 드로잉이 가진 매력도 느끼고 가족 사랑을 다질 수 있는 문화 콘텐츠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번 체험은 오는 십팔 일과 다음 달 팔 일에도 열릴 예정입니다. 어렵게만 느껴졌던 드로잉의 세계. 이번 체험을 통해 딱딱함보단 재미있는 드로잉 교육으로 아이들과 가족 모두에게 특별한 추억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아빠와 함께 크고 작은 드로잉 프로젝트 현장에서 한혜란이었습니다.